아, 40내기야 40내기.
우리 홈이잖아 홈.
아 수건 내기야 수건 내기.
에이. 아 치현아.
안전거리야.
야 여기 둘이야 여기 둘이야.
아 실감도. 천천히 와 천천히. 좁혀 좁혀 좁혀. 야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좀. 야 좀. 야 이 개새끼 말 존나 거네.
아 준서가.
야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서야 돼 서야 돼.
야.
서야 된다고. 먹지마 마.
힘들어.
바꿔.
아니 가 가. 맞아?
사이 좁혀 사이 좁혀 조용. 오른발 한 발 오른발 한 발.
가 그냥 가라고. 해봐. 어이! 아 반칙.
엥?
존나 고치로.
몰라?
야,
야 뒤에 줘 뒤에.
야 이거 맞아? 씨발 돼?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 나이스. 아, 도영 느려.
아, 나 진짜.
돼지 새끼.
공 좀 주워.
상대잖아.
둘, 셋. 야, 야, 니네 할 때 보자.
아 둘. 사이 좁히자 사이 사이 사이.
야야야, 세 개부터 세컨.
세컨도 있어?
15분이니까. 아, 좀 압박 좀 가. 야, 야, 야.
야 움직여주지.
야. 마무리. 야, 뒤에.
밟아도 돼.
와.
아, 가운데로 가지 마. 야, 좋아, 좋아.
야, 나 힘들다.
어. 너 연애 하지 마.
아니 여기 소리 다 들어가.
몇 분씩이야?
15개. 15분, 15분.
나와
데이트야 우리? 불러도 돼, 불러도 돼. 불러도 돼.
그래.
아, 먹지 마, 안 돼. 평소에 나라고, 평소에 나. 때려, 때려. 뛰어라, 뛰어. 됐어. 오케이.
중간이 안 나냐?
하이, 하이, 하이.
에이, 터치, 터치.
아, 정직하게 하자, 정직하게.
너무한다. 터치. 힘. 상시.
준서가. 가야 돼, 가. 그냥 묻어야지. 씨. 야, 사이 들어온다. 가, 가, 가. 승희 공. 너.
기훈.
와! 와!
지현아!
안 돼!
지현아, 지현아.
아, 손홍대 완전 자책골 날 뻔했어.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이거 서, 오메가. 업. 가, 가, 가. 좀, 좀, 좀. 머리 나이스 1대1. 볼.
와야지 와야지.
너
뛰어.
너?
가자 가.
더블.
더블이야. 오케이.
하이 나온다. 하이 하이 하이.
하이 넣어줘 기훈이.
재훈이 거 재훈이 거.
아웃.
야 안돼. 아 이거 움직이면 돼.
아 힘들어 좋다.
아이 움직이면서도 찾는데 뭘.
가지고 있어?
가 우리 체력 안배해야 돼. 왼발 왼발 왼발.
야, 가야 돼, 한 명.
Good good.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코너 코너.
아니야 우리 너무 압박 너무 많다.
야, 혼자 뒤에 한 명 있다. 혼자 뒤에 한 명 있어.
둘.
앞에 나온다.
에이. 아 5m 씨. 5m 안 지키냐.
간다. 오케이.
바로 해야 돼, 오케이.
저.
야, 밀어, 이거 밀어야 돼.
그냥 저.
야, 뒤에, 뒤에!
조용.
홍재야, 뒤에 한 명.
조용해요.
체크. 홍재 뒤에 체크.
조용아 조용아.
재훈.
되냐? 오케이.
야, 이거 손이 안 돼.
야 사랑아, 한숨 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거 안 돼.
둘, 셋.
뒤에 거 하이 뒤에 거.
아, 약간 움직이는데?
간다. 바꿔 바꿔 바꿔.
아, 재훈아, 이거 해줘야 돼. 중앙 없잖아.
앞으로 마무리.
때려.
바로 해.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바로 하나 내 기운 있잖아.
간다. 승현아. 아이.
야 여기. 야 도와줘야 돼. 강구야 강구야.
야, 패스 다 먹어, 그냥.
강구야 강구야.
다 먹어버려.
반대.
반대.
때려.
가자. 누를게. 야 지역으로 지역으로 지역으로.
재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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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훈아.
온다.
간다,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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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사 하나 형제 형제 형제. 재현이 내 거.
재훈이다, 재훈이다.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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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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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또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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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우리 사람 없어.
해도 돼. 어, 배불러. 공격 가야 돼.
야.
오, 이주연 빠르다.
가봐야 가야 돼.
야, 재훈 더 가, 더 가, 더 올려.
아니 아니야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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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치현이 올 때까지 물러.
더 올려, 더 올려.
치현이 올 때까지 물러. 천천히 와. 오케이.
야, 뒤 온다. 야, 뒤 온다고.
뒤에!
아.
아, 더워.
야, 나 바꿀까? 이거 하고 먹어, 이거 하고.
가자, 바꿔. 아, 지금, 지금, 지금. 안해, 안해, 좁혀야지, 좁혀야지.
해요.
아니, <laughs> 지금 왜 이렇게 웃기냐.
치현아 치현아. 없어 없어 없어. 뒤에 봐.
야, 더블이야, 더블이야, 더블이야.
하이 나온다 하이 나온다 하이 나온다 하이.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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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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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아, 사람아.
때려야 돼. 내 거 이거 내 거.
야, 민정아, 여기서 저기 몇 분인지 보이냐?
나이스!
<laughs> 나도 안 보여.
어.
야, 내가 있으니 내가 없으니까 먹히잖아.
이렇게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도 안 보이네.
야, 우리 내려서 잘 지역을 하자.
안 보여.
야, 우리 수비 좀 따라가.
우리 수비할 때 체력 아끼자. 야, 수비할 때 그냥 나온 넘어 나도 종혁이 믿고 하나 줘 그냥.
야,
야, 뭐 말도 안 하고. 야, 홍재 개빡쳤다. 야, 좀만 더 빡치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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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좁혀서 좁혀서.
야, 안쪽, 시원 안쪽, 안쪽.
안쪽만 자꾸 반격.
맞아, 맞아.
없어.
그렇지.
조용히 비 도는 것 좀 말해줘. 1대 주서 1대.
너, 아니야.
됐어. 사이 맞 사이 사이.
손 뭐하냐?
나이스 여기. 1대 3이야 1대 3이야.
잘 봐, 잘.
해, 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구아 내려 그냥 구아 내려 구아 내려.
내려와 내려와 신호 가.
야 나가.
보면서 지켜.
앞에 앞에.
아니야, 아니야.
안 되면 빨리 나와. 마무리.
그렇지.
나이스.
좋다.
좋은데 동호 형?
야, 전술이 이거다. 내가 투입하고 잠깐 투입하고 잠깐. 야. 그래 너 쉬었다가 다시 들어와.
야, 몇 대 몇이냐?
그리고
1-0 1-0. 야 제가 준비. 안 들어.
이 하나? 한 개, 한 개.
아 이 새끼들.
아, 오케이, 오케이. 이 하나, 이 하나.
아 교체 존나 해. 나 준비 완료.
야, 우리 교체 좀 줘봐.
아니 좀.
괜찮아.
야, 와줘.
야.
가.
야, 쌤 왼팔, 쌤 왼팔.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이씨.
야! 야 나가.
와, 이건 못 넣네.
아, 미친년.
미친.
아, 도와주지 마, 도와주지 마.
그 바람막이
가자.
어.
붙어갖고.
나.
저거? 아니야.
아.
땅크라는데 이거 던지고 보내야지.
됐어. 아 네네. 됐어 여기 이게 이선 뒤에 이선 뒤에.
살짝 오셔야 돼요. 아니 네가 같이 받아가지고.
저요?
걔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괜찮은데?
들어가.
승현 움직임.
이거 아니에요?
누구 나이잖아.
근데 원바지 입고 왔는데.
또 말하나 돼.
응.
또 말하나 돼. 아 이거 충분하잖아.
나 이거 다시. 그렇잖아. 세게 세게.
시원아.
괜찮아.
근데 입지는 돼.
다시.
저런 거 진짜 저런
야!
괜찮아.
가.
야 우리 반바지 입고 온 사람 없지?
없어.
야 수석이 봐. 야 봐.
반바지 입지 말고.
승현아, 탁.
어? 뭐래?
아 이게 안 돼?
뭐 입고 온 사람 없지.
야 이건 해결해야 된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거 놓치면 한 골 먹힌다.
승현 보내.
어? 끝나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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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쟤 이렇게 하면 어떡해?
그거래.
와 이거 진짜.
용병이래.
아 난 중앙에서 왔어. 조영이가 안 나온다.
아, 교체 좀 똑바로 해줘, 도영아.
거의 9분밖에 안 됐어.
잔잔바리도 아니고, 씨. 장난하나.
잔잔바리는 맞긴 해.
야, 좋다.
야, 때려.
괜찮아.
오케이.
톡. 톡.
그렇지.
다시 같이. 그렇지.
나와 나와 나와.
나오고. 그 출발. 지훈이 출발 봐라. 던져. 그렇지.
패스를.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아, 에? 아, 깜짝이야.
등져, 등져, 등져.
에?
잠깐만. 콜만 콜만.
여기 나이스.
콜만. 가져 가져.
나 있어.
콜만이야.
조용.
안 죽어?
조용. 지현아, 야, 지금 뒤에 봐.
응? 줄 서도 어딨어?
조용.
22번 누구지? 누군지 모르겠네.
자, 센다.
이제 시작해.
하나, 둘, 셋.
이봐, 저기.
아, 다시.
그렇지. 아, 지현이 좋다. 빵빵. 어, 영영. 야, 몇 시까지야?
우리 수비할 때 좀 체력을 아끼자.
예, 조용히 없으면 수비 안 돼. 이거 안 돼.
오.
오이!
오, 나이스!
오, 뭐야?
야, 이렇게 쉽게 나오면 안 돼.
싸라는 거 같아.
끝 아니야?
야, 기훈 너 수비해줘.
야, 재현아 뭐냐?
지혁이도 해줘야지.
아니, 했잖아.
17, 17. 아, 뭐야?
끝내 끝내. 14 14.
20까지 해, 20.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22야. 저거로, 저거로.
아,
후야 몇 개 됐어? 13?
아니, 10개, 5개 남았어.
아, 그래? 빡세. 야, 거기 돌려봐. 안쪽, 안쪽. 사람 안쪽. 오른팔. 오른팔 안쪽. 바깥 치는 것만 봐.
그렇지. 가.
먹으면 안 돼.
아,
같이, 같이 좁혀야 돼.
야, 재현아 이거 바짝이 준석이.
아, 여기가 좋다. 2층이라. 이렇게 보면 진짜 영상 찍기도 좋겠다.
나 쭉 올릴게.
현실감이
나 쭉 올려. 나 쭉 올려.
없어, 없어. 그냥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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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그러네. 가까워.
됐어. 먹지만 않으면 돼.
움직여.
재훈이.
야, 재현아 니 차야 니가 차야.
아이,
야. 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에이, 에이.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파울이야?
밀었어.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간다.
큰일 날.
야, 어떻게 파울이야? 씨.
파울.
밀지도 않았어. 웨이트 왜 하냐고, 웨이트 왜?
하지마, 야, 그럼 하지마.
재현아.
왜 쳐요?
안 찍었어.
안 찍었어.
야, 찍는 게 의미가 없어.
나 혼자 안 뛰냐?
수비가 없어, 수비가.
나이스. 야, 우리 다치면 안 돼. 사람 없어, 다치면 안 돼. 재현아, 안 찍는다고 초 안 간다고.
와, 야, 근데 이거.
야, 몇 대 몇이야?
1대0. 아, 난 찍어야 되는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몇 대 몇이야? 1대0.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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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우리가 1인가?
야, 저 새끼 계산 못해.
빵빵. 닥쳐, 버러지 놈아.
1형도 몰라, 저 새끼.
닥쳐, 이 새끼야.
승현 up, 승현 up.
스위치야, 스크린이야, 스위치야. 스위치야, 출발.
아, 22 백홍석인데?
야, 이거 진짜 뭐 하는 거야?
에이! 지랄마. 줘, 줘.
야, 승현.
뒤에 나왔어, 뒤에 나왔어.
준서가 움직여줘. 어? 뭐야?
야, 재훈아.
왜 이렇게 웃기냐?
미안하다, 야. 서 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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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면 돼, 승현아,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같이, 재훈아, 같이.
야, 재훈아, 이거 가자. 야, 재훈.
같이, 같이.
두 개!
같이 해, 같이.
두 개가 뭐야?
재훈아, 같이 좁혀줘.
2분 남았다. 아.
바짝이 바짝.
재훈아, 가, 그냥 가도 돼. 재훈아, 가도 돼.
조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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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에이, 에이. 아, 버텨, 이거 왜 가? 한 번에.
어야.
좋았다.
와, 이게 들어가?
스위치!
나이스.
1대0, 오케이, 1대0.
훈.
아, 이거 수비가 안 된다.
지훈. 아, 재훈. 어? 가져?
어?
가져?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암만, 암만, 암만. 좁혀, 좁혀, 좁혀.
따라와,
광고 나가고 좀 벌어졌어.
에이.
재훈아, 나와야 돼.
아, 아이.
야, 갈고리는 공짜요.
5m 시켜줘, 5m 시켜줘.
여기 5m 여기 전에 있는데.
오미야, 오미 여기, 여기, 여기.
알았다 알았다.
빨리 와.
진짜 발 없어.
열어, 그냥 열어, 쉽게 열어. 오케이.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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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잡아놓고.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개!
너 안 줘.
미안, 미안, 미안.
승현아 재민이.
공제 가. 안쪽 봐.
넣는다.
그렇지, 좁혀, 좁혀, 좁혀. 벌어지 말고, 벌어지 말고. 멀어도 되니까 좀 뛰자.
붙었다. 붙었다.
말 미리 해야 돼, 말 미리 해야 돼.
나왔어, 나왔어. 라면 나와봐.
야, 한번 이거 넘어가야 돼. 승희.
야, 재훈이 있어.
오케이. 공자. 헤이, 경대로.
오케이.
넣는다.
오케이!
패스가 반대.
아!
아, 미치겠다.
앞에 치는 거, 치는 거, 치는 거.
한거, 한거.
오케이, 웃자.
오케이, 우리 거.
아, 계속.
웃자, 웃자, 웃자.
야,
뭐라고?
웃자, 웃자.
용병이 살인호.
미안하다.
뭐지?
빨리 주세요.
아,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왜 안 줘?
아!
빨리 내려와, 빨리 수비.
야, 이렇게 하는 거야?
네가 먼저 했어.
나 뭐 했는데?
야, 이거 뭐냐? 니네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우리가 하지.
먼저 했어, 씨.
아우 씨.
이것만.
한거 뒤에 하나.
와!
그렇지.
야, 받아 이거 해.
버려, 버려, 버려.
아이씨.
자, 쉬었다가 타임아웃.
마코하게 마코.
아이마.
타임아웃. 봐주는 거야.